정진을 했어요.
네.
일과를 마치면 예불 같이 하고 정진 같이 하고 또 새벽에 일어나면 일어나서 예불하고
네. 수련하고. 네.
108배 넘은 줄 알기 때문에 4시는 넘어야 끝나 예불이.
네.
그럼 그 다음에 이제 5시 1시간 들어와서 정진하면 6시 밥 먹잖아요.
네.
다른 틈이 없어요. 그런 틈이 없는 생활을 하니까 딴 데로 이제 뭐 망상이 나서 흘러갈 틈이 없는 기라.
네.
잘한 거거든, 그게. 근데 거기 이제 그 총무원에 그때 이제 올라가 보니 초창기에, 대치비고 제가 초창기에 보니 했는데, 그 총무원장, 종회 이장, 그때는 감찰원장이요.
네.
감찰원장 뭐 이래가지고 모두 소임을 조계사 주지할 것이 소임 맡은 분들이 똑같이 발해공양을 대중이 하고,
네.
아침에 예불을 하면은 똑같이 정진하고, 또 아침 공양하고 나면은 대중한테 이제 종회 이장은 이제, 아유, 제가 그 종회 이장을 맡다 보니까 또 오늘 종회 일이 있어 좀 다녀오겠습니다.
네.
대중 이력 갔다 하면 전부 공부하는 수행자지, 그거 나간다고 해서 사판이 따로 있고 사무성이 따로 있고 뭐 공부하는 수자 따로 그게 아니라요.
네. 네. 네.
다 수자라. 일상생활을 수행하는데 근본을 두고 다 했거든요.
네.
그러게 딴 일이 벌어질 일이 없고 잘 된 기라. 그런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된 건지 선방에 앉아 있는 사람은 참선하는 사람이고, 이제 일반 사회에 이제 살림을 맡은 주지나 뭐 삼직이나 뭐 이런 사무를 맡으면 그건 사판이고 사무성이고 수행자는 아니다 이라.
음. 네. 네.
이렇게 된 것이 아마 한참 됐는데, 그러다 보니까 수행을 하지 아니하는 스님이 살림을 살면
네.
선방에 앉아서 참선을 해도 제일 망상이 많이 나는 선방 스님들이 김용사에서도 그렇고 해인사도 그렇고 이렇게 공부 잘 되나 이러면 이제 뭐 물어보면 성철스님 뭐 그 중에 또 숫자가 그러죠.
음.
저는 망상이 많이 나서 잘 안 됩니다. 이게. 망상이 나는 게 공부 하도록 돌리면 잘 돼.
그래 해도 망상이 나서 나가는데 하물며 참선 공부 수행을 일치 안 하고 사범하고 이러면 속인이나 똑같죠.
음,
어떡하겠어요.
네,
속인이나 몸으로만 이것도 뭐 속인이나 똑같은 거예요.
네,
그래서 이게 지금 종단에 지금 현재 우리가 수행 체계가 무너진 겁니다. 원래 수행 체계 잘 돼 나온 거를 무너진 거지, 그게.
음,
그래서 선방에만 가면 그건 참선한 사람이고 다른 건 안 하는 거다.
음,
이렇게 되는 이 체계가, 수행 체계가 완전 전체가 우리는 조계종의 수행 체계인데 그게 무너진 거죠.
네, 네,
그래서 그런 것이 이제 잘 못 되고 이래서 그래야 되는데, 지금 현재 우리 종단이 제대로 잘 되려면은 수행 체계를 제대로 잘 하기도 해야 되지만 그것을 이끌어주는 눈이 밝은 선지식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요.
네,
눈 밝은 선지식을 의지하지 않고 그냥 선방에 돌아다니면 10년, 20년, 30년 좋고 아무것도 된 것도 없고, 20년 선방에 있는 사람 30년 앉아서 얘기하다가 그 사람한테 귀에 걸리는 소리 한마디로 딱 해버리면 팍 끄라고 되고 끌방지고 갑니다.
음, 네,
대판도 싸움이 안 벌어지면 싸움이 벌어져버립니다.
네,
이게 수행이 안 되는 거죠.
음,
근데 과거에 그 향옥스님, 성철스님, 무슨 구산스님, 서홍스님, 고암스님, 정강스님, 효봉스님, 우러러오면 이제 동산스님 이런 분들을 모시고 살 때는 그냥 그 사정없이 뭐락하고 사정없이 그냥 짓밟아서 그냥 혼을 내서 해주기 때문에 그런 어른 밑에서는 그런 이제 모든 어른들의 그 가르침에 경책에 무서운 매질을 해주는 속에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견해라는 자체는 없는 기라.
네, 음, 네,
나라는 자존심은 요만큼도 못 세우는 거라. 세워봐야 그건 절단 나니까.
음,
그런 자기의 생각, 견해와 자존심이 싹 무너지니까 사람이 되는 거지요.
네, 음,
사람이. 근데 지금은 그래 해줘서 아무도 없고, 아무도 없습니다, 지금.
네.
지금 그런 사람도 없고, 그런 선지식도 없고. 이래서 지금 이 종단이 지금 큰 걱정이지, 큰 걱정이지.
이제 참선 수행은 큰 스님 의지해서 하도록 성철 큰 스님 계실 때 이제 거기 다니면서 화두도 받고 이랬는데 요 근래는 뭐 일에 빠져가지고 지금 오랜만에 화두를 챙기고 수행하라 그런 말씀을 들으니까 너무 마음에 정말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런 게 새삼 다시 일어나네요.
화두를, 그러니까는 그 선요에 보면, 고봉스님이 계당 설법하는 날 유정무정이 다 성불을 해서 부처다라고 하니까 학인이 나와서 모든 이 성불을 했는데 저는 왜 성불을 못했습니까?
네.
하니까 구봉스님이 네가 성불을 했다면 내가 유정무정에 성불을 했다고 말을 하겠느냐. 그러잖아요. 그러면 저의 허물이 어디에 있습니까? 하니까 상진하며 담지북이니라 이랬잖아요. 그 상진하며 담지북이라고 했는데 그게 허물이 있다 소린가 없다 소린가 그게 무슨 소리였어요? 그게. 근데 이런 이제 우리가 수행을 하면서 우리 비구니 스님도 수행을 열심히 하셔야 될 뿐 아니라 우리 비구 스님들도 수행을 열심히 해야만 되는데 공부를 지금은 안 하지 않습니까? 안 하니까 자꾸 도태돼가지고 퇴락이 되고 안 좋은 일이 자꾸 밖으로 자꾸 나오고 그래서 이게 문제지요. 그래서 앞으로 우리 종단 전체가 옛날 수행하는 종단으로 전체가 다시 되돌아와야 됩니다.
네.
선지식이 아닌 사람은 선지식이 될 때까지는 철저히 공부하라고만 해놨지, 부처님도요.
네.
그래서 이제 지금 종단이 우리가 앞으로 잘 되려면 수행하는 종단으로 처처의 모든 사람이 무슨 수행자가 따로 있고 사무성이 따로 있고 뭐 사팔이 따로 있고 그래야 안 됩니다. 다 통틀어 수행자입니다.
네.
그렇게 돼야 됩니다. 분위기가.
네.
예.
저희 스님 명심하겠습니다.
상지남이 담지북이라. 그랬으니까 그게 뭐 허물이 있다 소리가 없다 소리가 그걸 알아야 된다.
네.
그걸 이제 그 하도라 이제 참고를 해야 되겠다.
네. 네.
<laughs>
잘 알고 오늘 화두를 받아가겠습니다.
예.
정말 오늘 와서 뵙고 너무 좋습니다.
그래요. 그래, 바쁜데 이렇게 우리까지 와주셔서 그래.
네. <laughs> 너무 앞으로 이제 저희 선지식 어디에서 큰 성철 가시고 나서는 또 바쁘기도 했고요. 어디에 선지식이 계신가 이렇게 하늘 쳐다보는데 이제 우리 큰 스님 찾아뵈면 되겠습니다.
<laughs> 여기 출재가가 또 지속적으로 수행을 하고 계시는 도량이라 그게 또 너무 중요해요.
예. 얘는 계속, 얘는 공부만 하니까 뭐, 누구든지 오면 처음 공부만 하지, 전방에 뭐.
네. 네.
아.
예.